세포 배양 및 공정 실험 세 번째, 단백질 발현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Protein expression. 어, 전체 실험 과정이 다음과 같았고, 어, 그 단백질 발현은 여러분들이 가나마이신에 의해서 세-, selection해 놓은 어떤 특정한 colony를 소량 배양하고 다시 본배양, 크게 배양하는 것까지가 이번 시간 아니죠. 삼 일에 걸쳐서 해야 될 단백질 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우리가 protein A가 encoding된 디엔에이를 E. coli에다 넣었고, 그 E. coli를 이제 디엔에이가 들어간 E. coli를 가나마이신을 통해서 selection을 했죠. 그리고 다시 소량, 소량 한 일, 일 밀리리터 정도 배양을 한 다음에 한 이백 밀리리터에 여러분들 넣어서 배양하는 방식으로 진행하게 될 겁니다. 아마 자 보시면 가나마이신 selection한 plate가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실 거고, 그 다음에 소량 배양으로 하루 정도 진행하게 됩니다. 일 밀리리터에서, 그리고 하루가 지나고 나면 이백 밀리리터에 일 밀리리터를 부어서 다시 배양을 하는 상황으로 진행을 하게 되겠죠. 그럼 최종적으로 이렇게 영영삼이라고 적혀있는 이러한 형태의, 어, 단백질 대장균을 나중에는 cell down을 시켜서 보관하다가 이후에 세포를 파쇄하는 과정을 거치게 될 겁니다. 이번 과정, 이번 실험은 좀 특이하게 어, 삼 일에 걸쳐서 하게 됩니다. 만약에 월요일조라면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수요일까지 와서 일을 해야 되는 거고, 수요일조라면 수, 목, 금 이렇게 해야 됩니다. 뭐 각각, 각각 날짜에 오랫동안 그 할 일은 없어, 없는 상황이라 뭐 시간이 길게 걸리지는 않을 겁니다. 한 시간 안에 다 끝날 예정이지만 이 내용을, 어, 매일 와서 해야 되는, 삼 일에 걸쳐서 와야, 와서 해야 되는 상황이라 뭐 조금 시간적인 상황을 잘 고려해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실험의 목적은 protein A 단백질을 발현할 수 있도록 형질 전환된 스타 디이쓰리, 그러면 컴셀을 말합니다. 컴셀, 우리가 형질 전환시켰던 컴셀, 대장균을 이용하여 protein A 발현을 실시한다. 네, 바-, 발현을 해서 최대한 많은 양의 단백질을 생산할 수 있도록, protein A 생산할 수 있도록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단백질 발현이란 형질 전환, 형질 전환을 통해 넣어준 목적하는 유전자에 암호화된, 코딩된 단백질을 형질 전환 세포 내에서 발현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즉, 어, 우리가 컴셀 안에 플라즈미드를 넣었지 않습니까? 그 플라즈미드가 계속 증폭하고 이제 디엔에이가 단백질로 발현되는 일을, 아, 대장균 안에서, 대, 대장균 안에서 플라즈미드에 있는 protein A가 발현되는 것, 그 다시 말하면 그 단백질이 좀 많이 발현되게끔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대장균의 단백질 시, 발현 시스템은 lac operon을 기반으로 하고, 이 내용은 아마 여러분들 잘 알, 아실 내용이라 크게 설명하지 않겠지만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프로모터의 종류가 있습니다. 프로모터의 종류는 그 이제 전사를 하는 전사를 시작하는 곳이 되겠죠. 그래서 항시성 프로모터, 항상 일정하게 전사를 유지하는 프로모터가 있을 거고요. 조절성 프로모터, 이 두 가지로 나뉩니다. 외부 요인에 의해 전사가 조절되는 프로모터. 그래서 전사를 촉진하는 inducible 아니면 전사를 억제하는 inhibitory promoter. 근데 우리 같은 건 어떤 게 사용할까요? 아마도 전사 촉진을 사용하게 되겠죠. 이제 이번 실험에서 우리가 아이피티지라는 어떤 물질을 넣어줌으로써 protein A가 더 많이 발현될 수 있도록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사용하는 것은 regulatory promoter 중에 inducible promoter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대사 부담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도입된 유전자의 발현량이 과도하게 많거나 발현을 통해 생산된 단백질이 세포 독성을 띠는 경우를 발생하는 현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대표적으로 이 세포 분열 시에 발현용 벡터를 잃어버리거나 세포 분열 자체가 더뎌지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즉 다시 말하면 우리가 형질 전환을 시켰는데 그 디엔에이가 들어갔다가 다시 대사 부담에 의해서 밖으로 빠져나와서 이제 발현을 못하는 경우가 생긴다는 의미겠죠. 아니면 얘들이 이콜라이가 세포 분열이 되는 시간이 늦어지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미생물을 이용한 유전자 발현 시 이런 것들을 조금 줄이기 위해서 inducible promoter를 많이 사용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어, 가장 대표적인 예로 대사 부담을 할 수 있는 게 어, 제가 예, 어떨 때 그 대사 부담이라고 뭐 비슷한 얘기로 내가 만약에 어떤 아미노산, 아미노산이 아니라 amino acid, organic acid 같은 것들을 만약에 생산하는 것들을 만들었다. 이건 뭐 단백질하고 또 metabolite와는 다르겠지만 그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lactic acid를 생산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lactic acid가 많이 생산되면 생산될수록 피에이치가 낮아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cell을 다시 낮아진 피에이치에 의해서 죽어나가는 현상이 생기는데 이것도 어찌 보면 일종의 대사 부담이 되겠죠. 하지만, 하지만 이번 실험은 우리가, 우리가 고려해야 될 건 단백질을 생산하는 거기 때문에 단백질에 의한 대사 부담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결과적으로 안에 들어있는 벡터가 플라스미드가 빠져나오거나 아니면 세포 분열 자체가 더뎌지는 현상이 생기는데 이걸 조금 줄이기 위해서 inducible promoter를 많이 사용하고 거기에다 우리가 아이피티지를 넣어서 인덕션을 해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lac promoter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쭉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내용일 것 같아서 한번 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장균의 젖당 operon lac operon에 쓰이는 promoter이고 lac, 프레스, lac repress에 의해서 발현이 억제되어 있다가 젖당 또는 젖당 유사체, 여기서는 아이피티지가 되겠죠. 아이지, 아이피티지가 존재할 시 발현이 촉진되는 promoter입니다. 아이피티지는 isopropyl beta D thio galactosi, galactoside 젖당 유사, 유사체로 매우 안정할 뿐만 아니라 lac repress에 매우 강하게 결합하여 다시 말하면 아이피티지가 operon 같은 데 붙어, 그 프로모터에 붙어가지고 붙어가지고 어, 그 발현을 크게 그러니까 발현을 촉진시키는 게 아니라 지금 발현을 억제하고 있는 어떤 애들에게 붙, 들러붙어서 얘들을 작동을 못하게, 즉 inducible 하게끔 붙어있는 애들과 binding해서 얘들을 없애버림으로써 전사가 일어나게끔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대충 생각해보면 어떤 chemical을 넣어주면 그 chemical이 뭐 lac promoter에 붙어가지고 얘들을 전사를 잘 일으키게 하기다라고 이렇게 direct하게 하는 게 아니라 간접적으로 아이피티지는 여기 지금 억제하고 있는 억제자에 들러붙어서 얘들을 작동을 못하게 함으로써 전사가 일어나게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Lac operon의 특성상 lac, lac repressor가 백 퍼센트 operon을 off하지 못하기 때문에 소, 소량의 유전자 도, 도입 유전자가 발현되는 누출 발현이 일어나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포 독성 대사 부담이 일어날 수 있고요. 세포 분열 시에 벡터를 잃어버리거나 조금 전에 말했듯이 세포 분열 자체가 더뎌지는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Lac repressor를 과량으로 생산하여 누출 발현을 줄이고자 lacL 유전자의 개량, 개량인 락엘큐를 염색, 염색체에 대해서 가진 대장균을 발현용 comcell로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예. 이 내용은 아마 여러분들 잘 알고 있을 것 같은 내용이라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넘어가고, 그리고 또 다른 티세븐 promoter가 있습니다. 티세븐은 티세븐 bacteriophage 알엔에이 polymerase가 결합된 프로모터. 일반적인 대장균에서는 티세븐 알엔에이 polymerase가 없으므로 대장균 염색체 내에 티세븐 알엔에이 polymerase를 발현시킬 수 있는 유전자를 디쓰리 유전자라고 부르는 유전자를 넣어줘야 합니다. 디쓰리 유전자의 promoter를 lac promoter로 사용하여 IPTG 있을 때만 도입 유전자가 발현하게 됩니다. 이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게 되겠죠. 우리는 star 디쓰리였으니까요. 누출 발현이 일어나는 것을 방지하고자 또 다른 플라스미드를 이용하여 티세븐 알엔에이 polymerase를 불활성화시킬 수 있는 티세븐 bacteriophage lysozyme 발현하는 유전자를 도입하기도 합니다. 자, 어, 여기서 티세븐 promoter에 대한 내용이고요. 지금 우리는 티세븐 promoter가 있고 알비에스에 protein A가 되어 있고 끝에 His tag이 달려 있습니다. 이 His tag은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정제할 때 사용하는 겁니다. 어, 우리가 아미노산의 일종인 히스티딘이 여섯 개 붙어 있는 겁니다. H가 여섯 개 붙어 있는 건데 얘들이 어떤 특정한 물질에 어, 니켈에 잘 붙습니다. 그래서 니켈에다가 얘들이 다 발현된 단백질을 가지고 니켈에다가 붙이면 His tag이 붙게 되고 결, 결과적으로 protein A를 우리가 정제할 수 있게 되겠죠. 근데 대신 이제 His tag이 우리 protein A에 영향을 적게 미친다는 것들은 이미 잘 알려진 상황이라 이렇게 His tag으로 붙여서 발현을 시킵니다. 자, 다음과 같이 쭉 보시면 똑같이 되고 어, 지금 이 과정에 의해서 우리는 protein A를 계속적으로 발현을 시키고 아이피티지를 넣어주게 되면 전사가 많이 일어나서 많은 protein A를 comcell로부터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보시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미생물 생장 시에 발현, 단백질 발현에 영향을 주는 요인은 온도가 있겠죠. 온도가 높을수록 절대적인 발현량은 높아집니다. 근데 하지만 너무 높으면 또 안 좋겠죠. 뭐 예를 들면 셀이 죽어 나갈 수도 있으니까요. 대략적으로 대장균 같은 경우는 우리 몸속에서 자라는, 원래는 기원이 우리 몸속에서 자라는 애들이라 대략적으로 삼십칠 도씨 정도가 가장 좋은 음, 온도라고 생각이 될 겁니다. 그리고 aeration, 공기를 많이 주입할수록 절대적인 발현량은 높아집니다. 시간, 발현, 발현 시간을 많이 줄수록 절대적인 발현량은 높아집니다. 그리고 아이피티지의 농도가 높을수록 max가 일 밀리몰입니다. Lac operon이 on되어 절대적인 발현량이 높아집니다. 그러나 이게 발현량이 너무 많이 되면 단백질이 조금 전에 말했듯이 aggregation이 될수록 자기들끼리 엉겨붙어가지고 작동을 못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조금 전에 말했듯이 대사부담이 일으킬 수도 있고 그런 상황이 될 수 있겠죠. 근데 온도 같은 경우는 조금 전에 말했듯이 온도 같은 경우는 너무 높아지게 되면 셀 자체가 죽어나가는 경우도 생기지 않습니까? 그죠? 대장균은 삼십칠 도씨에서 자라는데 만약에 우리가 육십 도 한다 그러면 뭐 발현량은 높, 뭐 조금 높아질 수도 있지만 셀 자체가 죽어나가기 때문에 죽어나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가장 적절한 온도, aeration 시간, 아이피티지 농도를 정하는 게 중요하게 되겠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생마, 생물의 미생물의 성장, 생장 확인 방법, 우리는 보통 뭐 예를 들면 일 밀리리터에 셀이 얼마가 들어있느냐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죠? 뭐 셀이 많으면 많을수록 단백질을 더 많이 생산할 확률이 높아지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탁도 측정법 turbidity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셀을 뭐 현미경으로 셀 수도 있지만 E. coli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오디를 측정합니다. OD 탁도 측정을 해가지고 분광 광도계에 빛을 조여가지고 얼마나 투과되는가. 즉 예를 들면 어, 많이 투과되면 안에 셀이 적, 적을 거고 적게 투과되면 셀이 작을 거잖아요. 그죠? 그, 그 방식을 이용해 가지고 다음과 같이 다음과 같이 아, 셀이 대략적으로 얼마가 들어있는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통 육백 나노미터에서 이렇게 쏘아줘 가지고 나오는 수치가 뭐 영 점 오육, 뭐 영 점 사, 영 점 육 이렇게 나타내게 됩니다. 이걸 통해서 안에 셀이 대략적으로 얼마가 들어있는지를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실험 스킴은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냉장고에 어, 다음과 같은 kanamycin plate가 있습니다. 그죠? Kanamycin plate를 가지고 일 밀리리터에다가 오버나이트를 시킵니다. 오버나이트를 시켜서 일 밀리리터 따고 이 일 밀리리터 안에는 kanamycin을 넣어준 상황에서 어, colony 하나를 넣어서 하루 정도 키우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조금 노랗게 되겠죠. 그 노랗게 된 것들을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이미 만들어 놓은 액체 배지 이백 밀리리터에다가 다시 이튿날 부어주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서 또 똑같이 삼십칠 도씨 백팔십 알피엠 정도에서 하루 정도 키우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하기 전에 한 네 시간 정도 지나가면서 아이피티지를 인덕션 합니다. 그러고 나서 overnight 하게 되고요. 그래서 overnight에서 키우게 되면 키우고 난 다음에 마지막 날은 오셔가지고 cell을 다운시키고 cell을 다운시켜서 냉동 보관을 하면 됩니다. 아마 오십 밀리리터 Eppendorf tube에, tube와 그 실험실에 있는 centrifuge를 이용해 가지고 다운시켜 가지고 보관하고 마이너스 이십 도씨에 보관하고 이후에 파쇄하거나 정제할 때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 준비물들은 아마 여러분들이 이미 만들어 놓은 게 있을 거고요. test tube 그리고 제공해 줄 거고, 그다음 shake, shaking 배양기, shaking 배양기 이렇게 생기지 않았습니다. 아마 실험실에 있는 그 뒤쪽에 그 여러분들 clean bench 옆에 두 개 있는 clean bench 옆에 하나 조그만 걸 보았을 텐데요. 그걸 통해서 shaking을 할 거고, 그리고 이백 밀리리터짜리는 이렇게 큰 데서 배양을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뭐 kanamycin이라든지 뭐 micropipette tip은 이미 있고 아이피티지를 제가 영 점 이오 몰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할 겁니다. 그리고 원심분리기랑 Falcon tube도 이미 실험실에 있는 것으로 아 이미 준비되어 있고 이걸 이용해서 여러분들 실험을 진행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단백질 발현을 세 번 합니다. 그러니까 삼 일에 걸쳐서 합니다. 뭐 첫날은 kanamycin 천분의 일, 이전과 똑같이 우리 고체 배지 만들 때와 똑같이 일 밀리리터에 일 밀리리터에 일 마이크로리터 정도의 kanamycin을 넣고 가, kanamycin을 넣고 test tube에 담습니다. 그런 다음에 agar plate에서 colony 하나를 이쑤시개로 따서, 아니면 가끔씩 우리 여러분들 그것도 하기도 합니다. 뭐, 어, 뭐지? 그 pipette tip, pipette tip을 가지고 하는 <laughs> 분도 가끔씩 계십니다만, 어, pipette tip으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이쑤시개를 따서 test tube에 넣고요. 넣고, 아니면 제가 흰색 뭔가를 드릴 테니까, 그 뭐 이쑤시개를 준비해서 드릴 테니까 이쑤시개를 통해 가지고 test tube에 넣습니다. 그런 다음에 test tube를 어, 세포 배양을 삼십칠 도씨 백팔십 알피엠에서 하루 정도 키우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그 다음날 오셔가지고 이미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은 이백, 이백 밀리리터의 배지가 있죠. 거기다 kanamycin을 넣고 전날 배양한 형질세포 일 밀리리터를 다시 접종을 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오디 육백을 영 점 육에서 영 점 팔 될 때까지 세포를 배양하고 대략적으로 이제 어, 네 시간 정도, 그냥 네 시간으로 focusing 하세요. 네 시간 이후에 아이피티지를 천분의 일, 일 정도의 양으로 넣어주고 overnight 해서 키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셋째 날에는 셋째 날에는 오셔가 와서 단백질 발현된 세포를 원심분리를 이용하여 세포만 따로 분리하여 마이너스 이십 도씨에 보관합니다. 삼천 알피엠에서 십 분 원심분리 후 위에 있는, 그러니까 만약에 원심분리를 하게 되면 셀은 바닥에 앉을 거고 여러분들이 같이 키웠던 그 배지는 그 supernatant로 뜨겠죠. 상등액으로 뜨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상등액은 버리고 배지를, 배지를 제거하고 마이너스 이십 도씨에 보관하면 됩니다. 삼 일에 걸쳐서 하는 겁니다. 아마 제 생각으로는 첫날은, 첫날은 이거 뭐 한 시간도 안 걸릴 거고요. 두 번째 날도 크게 뭐 한 이십 분, 삼십 분 와서 준비하고 하면 이십 분, 삼십 분, 세, 셋째 날은 또 한 시간 정도 걸릴 거예요. 그래서 이번 여러분들이 만약 월, 화, 수 따로따로 수업이 있지만 아마 삼 일에 걸쳐서 수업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 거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같이 조원, 조원들이랑 아니면 같이 테이블당 네 명이 있으니까 그 네, 네 분이서 뭔가 조절해 가면서, 어, 조절해, 조절해 가면서 이제 그걸 맞추시기 바랍니다. 그 뭐지? <laughs> 그 스케줄을 잘 맞춰가지고 이 세 번째 날까지, 세 번째 날까지 정확하게 실험을 할 수 있도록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여기까지가 이제 단백질 발현이고요. 다시 말하면 protein A를 많이 생산하고 정확하게 많이 생산하고, 이제 원래 목적은 우리가 여러분들은 실험을 배우는 거 이렇게 단백질을 생산하고 평가한다라고 하지만 원래 만약에 그 이전의 목적은 protein A를 많이 생산하고 정확하게 생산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 중에 그 중에 이제 단백질을 발현하는 스텝이 될 거고 한 삼 일에 걸쳐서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적혀 있지 않지만 여러분들 삼십칠 도씨 뭐 이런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이제 옮겨야 되거나 하면 옮겨야 되거나 하면 뭐 중간에 뭐 마-, 그 얼음을 쓸 일은 별로 없을 겁니다. 지금 현재 와가지고 빼가지고 그냥 붓고 붓고 shaking하고 뚜껑을 깔끔하게 닫아서 어, 배양기에다 넣으면 되는데, 그리고 여러분들 이 거의 모든 스텝들이 대부분 다 그 거기서 진행이 될 겁니다. 어디지? 아, 클린 벤치 안에서 다 진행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클린 벤치 안에서 다 진행을 하고 실험을 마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까지 단백질 발현에 관한 내용을 설명을 드렸습니다.